오늘의 신문 일 분 요약. 조선일보. 미국이 기계, 통조림, 포크까지 포함해 철강 관세 폭탄을 내렸습니다. 우크라이나 지원을 위해 유럽 정상 일곱 명이 대서양을 건넜습니다. 동아일보. 구직포기 청년 가운데 사십일 퍼센트가 대졸자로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주미대사에는 강경화, 주일대사에는 이혁이 내정됐습니다. 중앙일보. 십팔 년 지지 접었다. 보수, 등을 돌리다. 미국은 철강 오십 퍼센트 관세 대상 품목을 사십칠 종 추가했습니다. 경향신문. 수도권, 청년, 중도층에서 국정 지지율이 급락했습니다. 내란 특검은 오늘 한덕수 전 총리를 재소환합니다. 한겨레. 검찰이 압수한 건진법사의 관봉권 띠지를 실수로 버렸다고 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그러나 감찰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통일교가 대선자금 의혹으로 최상층 지도부를 대거 교체했습니다. 내일도 알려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